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나도 주저하지
나 주저하지 않으리.
그래서 이 청년들과 잠깐 한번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저는 2025 신한국 청년총회 개회식 사회를 맡은 신한국협회 청년학생국장 양권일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새로운 희망과 결의로 맞이한 천일국 13년 이 새해 첫 공식 행사인 전국 청년총회를 허락하신 하늘 부모님께
2025 2025 신한국 청년총회를 축하드립니다. 사실 이번 청년총회는 8년 만에 열리는 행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 일정을 뒤로 하고 이 자리에 기꺼이 동참해 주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를 환영하는 뜻에서 서로에게 큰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참 어머님의 복중과 같은 곳이라고 늘 우리 천심원 우리 철야 정성을 통해서 많이 들었죠. 오늘 여러분들이 참 부모님의 품속에 안긴 그러한 축복의 시간입니다. 오늘 정말 여러분 잘 오셨고요. 새해를 맞이하면서 하늘 부모님과 깊은 인연을 맺고 천원의 운세를 받아서 힘차게 용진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참어머님 앞에서 결의 다짐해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 우리의 염원 담아 칠해 칠해 대한민국 청춘 꿈과 희망 함께 펼쳐나가자. 칠해 칠해 미래를 향해 하나 되어 나간 우리 3박 4일 함께 울고 웃으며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가자. 2025 신한국 청년 7회 대한민국 미래 우리가 만들어갈 거야. 칠해 칠해 대한민국 청춘 꿈과 희망 함께 펼쳐나가자. 칠해 칠해 미래를 향해 하나 되어 나간 우리 3박 4일 함께 울고 웃으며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가자. 2025 신한국 청년 7회 대한민국 미래 우리가 만들어갈 거야.
천지인 참 부모님께 경례 효정 바로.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참 어머님과 함께 나아가는 저희 미래 세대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움 앞에서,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사랑하는 하늘 부모님, 성리아없신 천지인 참 부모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 참 부모님 성탄 오늘 전야를 맞이해서 전국의 2030 우리 청년들이 참 부모님의 사랑이 그리워 이곳 청평성지 참 부모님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신한국 청년들 한자리에 모여 함께 만들어갈 우리의 꿈, 새로운 시작 설레는 마음으로 승리 승리 청년총회 청춘, 꿈과 희망 함께 펼쳐나가자. 승리 승리 미래를 향해 하나 되어 나가는 우리, 개회식 아쉬움 뒤로 하고 천일국 천일성전 입궁 다짐하는 우리 마지막까지 최선 다해 노력할 거야. 결의를 다지는 우리의 함성, 승리 승리 청년총회 청춘, 꿈과 희망 함께 펼쳐나가자. 승리 승리 미래를 향해 하나 되어 나가는 우리 2025 신한국 청년 승리, 천일국 향한 꿈 함께 이루어낼 거야. 대한민국 미래 우리가 만들어갈 거야.
신한국 청년총회!
사랑합니다.